제가 또 코치님들이랑 모임을 하면서 느꼈던 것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커뮤니케이션의 관점이라기보다는 어떤 동작이나 연습에 이름이 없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미국 코치들 보면 어떤 동작에 대해서, 어떤 연습에 대해서 하나하나 그 연습을 이렇게 분류하는 작업이 잘 돼 있는 코치들이 많아요. 이를테면 내야수들이 펑고를 받지 않습니까? 내야 땅볼 같은 걸 받잖아요. 뭐 땅볼을 잡는 연습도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맨손으로 잡는 것부터 무릎 꿇고 잡는 땅볼 연습도 수십, 수백 가지가 나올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 하나하나에 대해서 대체로 이름이 없더라고요. 그냥 한 시간 내야 펑고. 그 안에서 코치가 알아서 하는 거예요. 그때그때 상황 봐요. 근데 어, 미국의 고등학교 야구팀이나 이런 데 가보면은 단위로 그런 드릴들이 쫙쫙쫙쫙 나눠져 있거든요. 코치 선수 사이의 커뮤니케이션 이런 측면, 그리고 코치가 연습을 계획하는 측면에서도 차이를 발생시키고, 그리고 코칭 정보가 유통되는데도 중요한 차이를 발생시킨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름을 붙이지 않기 때문에 모임에서도 어떤 동작을 설명할 때도 우리 코치님들이 많이 하는 방식이 이거, 이거, 이거 저거로 많이 설명을. 미국 같은 경우는 뭐 이제 로딩이라든가 단어를 가지고 어쨌든 설명을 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언어라는 게 기본적으로 실제를 백 퍼센트 반영을 할 수는 없지만 언어를 통해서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어떤 토대를 만들어 놓는 거죠. 뭐 네이밍하는 작업들, 언어화하는 연습을 굉장히 의미 있고 중요한 일인데 우리가 안 하고 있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